바이블 헤리티지. 100여 년 전 여성들은 글을 알지 못했고 아무런 희망 없이 폐쇄적인 관습에 매여 있었다. 이런 여성들을 위해 부인 권사들이 찾아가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글을 가르쳤고 소망의 메시지를 전했다. 여성들은 소중하게 간직한 성경을 들고 며칠씩 걸어서 사경회에 참석했고 문맹과 무지의 굴레에서 벗어나 복음을 받아들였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여성이 가정 속에 갇혀 있었던 것으로부터 사회, 활동, 사회, 국가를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준 거고, 그 운동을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특이한데요. 기독교가 큰 공헌을 했어요, 그때.
이 캠페인은 대한성서공회와 CBS가 함께합니다.